전용이 팔십오가 넘어서 방 네 개로 만들 수도 있었겠지만은 그 각 방마다 널찍하게 만들고 주방 거실을 시원시원하게 만들어서 쓸모 있게 만든 집이라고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문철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부평동으로 한번 나와 있고요. 여기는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인천에서 가장 큰 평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용이 팔십오가 훌쩍 넘는 평수이고 그 넓은 평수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넣어 놨습니다. 널찍널찍하게 쓰실 수 있는 구조, 그리고 팬트리룸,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준비가 됐습니다. 일 호선 부평역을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부평역은 급행과 특급행이 정차하고 인천 일 호선도 같이 있지만 앞으로 지티엑스 노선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추후에 부동산 가치를 생각하신다면은 오늘의 집 꼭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개동 총 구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수 서른다섯 세대에 이루어져 있고요. 오늘 보시는 타입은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타입 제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이제 현관 전실부터 저와 같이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인천과 부천 정말 좋은 현장을 비교하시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현관부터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우측에 키 큰 장 세 칸 잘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이 정말 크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같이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정말 폭이 넓은 복도형이 나와 있는데요. 좌측에 가장 먼저 첫 번째 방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부터 크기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한쪽으로 약 사 미터가 조금 안 되는 크기다 보니까 오늘의 집 평수를 어느 정도 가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게 휴식하는 방이나 서재로 꾸미시기에 추천드리고 우리 아이 놀이방으로 꾸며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바로 반대편에는 우리 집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빠르게 만나보겠습니다. 인테리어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 듭니다. 십 년 이상 쓰셔도 질리지 않은 인테리어이고요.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그리고 욕조가 있다는 점이 또 마음에 듭니다. 반신욕 하실 수가 있겠고요. 조적 선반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져 있는 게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그리고 간접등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메인 욕실 옆쪽으로 있는 이제 두 번째 방 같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오로지 침실로만 사용하실 수 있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퀸 사이즈 침대에 넣어 드렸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벽걸이 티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화장대나 다양한 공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또 보여드리고 싶은 공간이 있는데요.
이런 공간도 파티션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불투명 아쿠아 유리로 시공을 해 두어서 그냥 가벽을 설치했다면 자칫하면 좀 답답할 수 있는 안방이었는데 한층 더 개방감이 있는 답답하지 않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이런 슬라이딩 중문도 따로 설치를 해서 드레스룸과 침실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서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네, 안쪽에 드레스룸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열두 자 이상의 장롱 넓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채광 환기창이 있어서 뭐 곰팡이 걱정이나 습기 걱정 없을 것 같고요. 워낙 넓다 보니까 뭐 계절 이불 같은 것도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부부분들이 충분히 옷 수납하시기에 좋은 공간이고요. 반대편 쪽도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 네, 여기도 이렇게 꺾여 있어서 남편분들 셔츠나 여러 가지 계절옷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 욕실 있는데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 여기도 조적 선반 잘 들어가 있고 상부에는 통유리 수납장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욕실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인테리어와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방 만나보았고요. 이런 복도 공간이 약 이 미터가 조금 안 되니까 우리 아이들이 집에 들어와서 뛰어놀아도 될 만큼의 널찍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런 인테리어 벽지에 작은 뭐 우리 가족 사진이나 우리 뭐 반려견들 사진 걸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거실과 주방 만나보시기 전에 이 공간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주방 옆쪽으로 있는 팬트리룸인데요. 안쪽 깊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은 웬만한 식자재 그리고 주방용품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장을 조금 줄이시면은 우리 뭐 골프백이나 아니면은 캠핑용품 그리고 청소기 같은 거 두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메인 공간인 거실과 주방 같이 한번 만나볼 텐데요. 오늘의 집 구조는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 공간 만나보겠습니다. 일단은 아트 월이 눈에 띕니다. 화이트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서 밝은 거실을 더 밝게 비춰주는 효과가 있고, 천장에 있는 라인 등이 현관 그리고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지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거실 공간이 어떻게 보면 좀 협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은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넓은 티비를 두셔도 부담이 없는 거실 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거실 쪽으로 바라보신다면은 한쪽 면이 굉장히 개방감 좋게 통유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환기도 정말 잘 되고 조금 더 넓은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으로 한 번 더 만나보겠습니다. 소파 뒤쪽으로는 우리 가족이 식사할 수 있는 다이닝 공간을 한번 이렇게 꾸며 보았는데, 사 인 식탁 두셔서 이렇게 네 가족이 단란하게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주방 뒤쪽으로도 어떻게 보면 의자를 이렇게 두셔서 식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를 식사 공간으로 선택을 하신다면은 소파 공간을 좀 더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입주를 하시게 되면은 내 마음대로 집을 꾸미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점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디귿자의 주방 구조 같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앞쪽에는 조리대 공간으로 선택을 했고요. 뒤쪽으로 하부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티비를 보시면서 요리하시기 좋을 것 같고, 대형 티비에 쿠킹 유튜브를 틀어 두셔서 보시면서 요리를 따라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좌측으로는 삼 구 인덕션과 후드 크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 타일 색감도 그레이가 굉장히 또 마음에 듭니다. 상부장 하부장과 컬러감을 일치시켰고요. 사각 백조 싱크볼 무광 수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매립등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공간 한번 보시면은 삼성 비스포크 삼 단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고요. 키친핏으로 딱 넣으시면은 깔끔하게 떨어지는 키친핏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위에 수납장도 살려두었고요. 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런 주방 다용도실도 있는데요. 안쪽으로 세탁기 두시는 공간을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요즘 많이 쓰시는 워시타워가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이고요. 바깥쪽에는 실외기 보일러실 따로 만들어 드렸고, 워낙 공간이 좋으니까 따로 수납장을 하셔서 세탁용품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집 전용이 팔십오가 훌쩍 넘습니다. 정말 넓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 크기 한번 보세요. 정말 넓지 않으십니까? 채광 환기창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자녀분들이 두 명 이상 있으신 분들은 한쪽에 침대를 두시고 반대쪽에도 같은 사이즈의 침대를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수납장만 딱 꾸미시고 반대편에는 붙박이장 하나 두신다면은 우리 자녀 두 명의 방으로도 쓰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은 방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인천 부평동에 있는 신축 현장 같이 한번 만나보았는데요. 여러 타입 중에 오늘의 타입을 선택했습니다. 가장 넓은 평수이기도 하고 구조도 생각보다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전용이 팔십오가 넘어서 방 네 개로 만들 수도 있었겠지만은 그 각 방마다 널찍하게 만들고 주방 거실을 시원시원하게 만들어서 쓸모 있게 만든 집이라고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밑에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 위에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